할렐루야. 오늘은 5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사도행전이 시작이 되는데요. 사도행전 1장 말씀 보겠습니다. 1장 3절부터 9절까지 말씀인데요. 목사님이 먼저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기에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아멘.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이후의 일들을 기록하고 있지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모든 게 끝난 것 같은 상황에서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새로운 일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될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향해 나가서 내 증인이 되라는 말씀에 앞서서 뭐라고 하시냐면 성령을 받기 위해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해야 할 것은 성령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하는 생각을 버리고 성령님의 임하심을 기다려야 합니다. 나보다 먼저 출발한 사람들 때문에 불안해하거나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성령님을 먼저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것이 제일 느린 것 같지만 성령님을 기다리는 것이 제일 빠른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우는 계획과 목표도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땅의 회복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언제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서 주권을 회복할 수 있을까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 그때가 지금입니까? 라고 물었죠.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일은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관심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공부하는 것, 나를 개발하는 것, 내 건강, 내 다이어트, 또 남녀가 사귀는 연애, 결혼, 이러한 일들에만 관심을 쏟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한 일과 땅에서의 영광만 구하지 말고 우리의 관심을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으로 옮겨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땅의 것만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아뢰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고 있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시죠. 권능은 헬라어로 두나미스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요, 다이나마이트라는 영어 단어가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능은 다이나마이트처럼 매우 강력한 줄로 믿습니다. 한번 광산을 생각해 보십시오. 광부들이 땅을 파다가 큰 바위를 만나면, 큰 바위에 막히면 그곳에 드릴로 구멍을 뚫어서 그 안에 다이나마이트를 넣고 바위를 깨뜨린다고 합니다. 다이나마이트가 삽과 곡괭이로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순식간에 이루어내는 것처럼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은요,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어떤 바위와 같은 것을 깨뜨릴 만큼 강력합니다. 우리의 수고와 애씀이 삽과 곡괭이라면 성령님의 능력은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것들도 이룰 수 있을 만큼 강력한 것입니다. 말씀해 보면 성령님의 능력은 지역이라는 그러한 장벽을 깨뜨릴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라는 장벽을 허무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오직 성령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심지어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의 그 돌같은 마음도 깨뜨릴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시자 예수님을 못 박았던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어찌할꼬 라고 탄식합니다. 내게 가로막힌 문제들이 무엇입니까? 나를 가로막고 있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습니까? 우린 이렇게 생각하죠. 아, 저 사람은 절대로 변하지 않을 거야. 그런 사람들이 있죠. 어떤 문제이든 기도로 구멍을 뚫고 성령님의 능력이 그 안에서 역사하시기를, 다이나마이트처럼 역사하시기를 소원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 바랍니다. 나는 깨뜨릴 수 없어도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기 이전에 성령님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어떠한 일도 어떠한 문제도 다 깨뜨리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 모든 KYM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